여기 앞에 조사했는데 나는 품새, 나는 겨루기, 나는 시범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저희는 바꿔도 됩니다. 나는 좋은 지도자가 되기 위해 나는 품새 선수였는데 겨루기를 하고 싶어요 하면 학교 가서 겨루기를 좀 집중적으로 겨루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좋은 지도자가 되는 거니까. 자, 우리의 목표는 과정에 태극기를 한번 다는 것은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겠지만 우리는 좋은 지도자가 돼서 좋은 취업처를 가서 행복하게 사는 게 목적이지 태권도를 뭐 좀 더 많이 잘 차고 싶고 이게 최종 목적은 아니잖아요. 과정이지. 그래서 나름대로 잘한 것 같고 그리고 전 세계 top 수준의 자리 와 있고 근데 only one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 그럼 해야지.
네, 이렇게 총무부나 뭐 경기부나 이렇게 부서가 있어요. 그래서 대학이라는 것도 이제 고등학교 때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이런 부서 활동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이제 아무것도 안 하는 그냥 단원보다는 이렇게 부서 활동을 해야지 자기 역량들도 조금씩 이렇게 향상시키고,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이런 일들을 좀 많이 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저희 품새단의 슬로건은 이제 뭐 끊임없이 걷는 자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그래서 저희 학생들끼리 상의를 해서 임원진들끼리 상의해서 나온 슬로건이라서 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랑 뭐 힐스타운이랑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 저기 진리관과 마찬가지로 많은 수업들이 많은 건물입니다. 제일 높은 건물이기도 하고.
2학번 오지훈입니다.
2학번 김두원입니다.
제가 다니게 될 학교에 대해 장점을 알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다니게 될 학교 가서 너무 좋았고, 네, 유쾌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충북 무원에서 온 김야혜라고 합니다.
김천 드림 K타이거즈에서 온 김채민이라고 합니다.
자신감 있고 씩씩하게 해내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해서 운동하겠습니다.
저는 2학번 이예림입니다.
저는 2학번 서영동입니다.
2학번 박주영입니다.
오늘 제가 들어오게 되는 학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돌아보게 되어서 유익한 하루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에 대해 몰랐던 부분을 더 잘 알게 되어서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예, 백석대학교 학생으로서 정말 좋은 모습으로 활동하고 싶습니다.
행복전도사 BA! EK! 오케이!